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통골에 있는 등산 코스를 소개하고 맛있는 동죽이네 가서 칼국수랑 만두 그리고 보쌈을 먹을 예정입니다. 자, 오늘 등산 갈 코스는 현위치가 여긴데 어, 여기서 쭉 가서 빈계산을 찍고 성북동 삼거리를 지나서 수통골 폭포를 지나서 체험관 지나서 다시 내려올 예정입니다. 한 1시간 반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산을 올라가 봅시다. 자, 여기 빈계산 일 점 팔 킬로미터. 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빈계산 아, 전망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빈계산 여기 전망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자, 드디어 빈계산 정상에 아, 도착했습니다. 또 성북동 삼거리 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이 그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계단이 많아요. 계단이. 그걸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계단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수통골 폭포 삼거리 일 점 일 킬로미터. 자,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계룡산 탄소중립 피크닉존. 귀엽네요. 빈계산 정상을 찍고 이제 아래 수통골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막 크게 돌아서 이리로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네가 사는지
아, 이제 드디어 동죽이네 도착했습니다.
내 안에 숨겨왔던 진실.
어서오세요, 형님.
아, 네.
해드릴까요?
아, 네, 저 혼자입니다.
네, 편하시네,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무슨 도와드릴까요?
아, 생선도 하나랑 육수도 하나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맥주도 한 잔 주세요.
백수는 어떤 거 드릴까요?
어, 하나 주세요.
네.
아, 드디어 빈계산에 갔다가 여기 수통골 맛집 동죽이네 도착했습니다. 어, 물도 따뜻한 보리차 나와요. 어, 아주 신경 많이 썼네요. 매일 팔팔 끓는 물에 살고 있어요. 안심돼서. 안심이 되네요, 안심돼.
가슴은 뛰고 있어 여전히 널 보고 있어 자꾸만 숨이 막혀서 아직은 멀리에서 너를 지켜보고 싶어 내가 또 왜 이러는지.
한 시간 반 동안 산을 탔으니까 맥주를 한 잔.
처음 너를 봤을 때부터 다르게 운명의 시간엔 또 더디게 같이 내 가슴은 널 향했고 내 심장은 다시 또 뛰었고 꺼져버리던 희미한 불빛 너로 인해 다시 타오르는 눈빛 마치 오래전부터 널 사랑한 것 같아.
아, 만두가 나왔습니다. 만두 한번 보여드릴까요? 고기 만두. 엄청 크죠?
뭔가에 끌리듯 끌려온 것 같아.
부드럽고 속이 꽉 차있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맥주 하나 먹어야겠다.
꿈이라면
맥주 니까심을 한번 해주고.
꿈이 아니길 혹시
음. 저 겉절이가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떠나가.
Yeah. Finally I realized
녹두전은 고춧가루 안 들어간 간장 찍어 먹으래요. 한번 먹어볼까요?
파도처럼 부서진 내 맘, 바람처럼 흔들리는 내 맘, 연기처럼 사라진 내 사랑, 문신처럼 지워지지 않아.
음,
한숨만 땅이 꺼지네 내 가슴 속에 먼지만 쌓이죠.
녹두 알갱이가 직접 있어요. 이 녹두 알갱이가 엄청 바삭거려요. 맛있어요.
다르게도 그럭저럭
녹두전은 그냥 못 먹겠네. 막걸리 한 잔 따라서 먹어야지. 자, 잘 흔들어서
넌 아무 헛된 기대 걸어봐도 이젠 소용없잖아. 어, 네 옆에 있는 그 사람이 뭔지 혹시 너를 내가 보이긴 하는지 벌써 싹 다 잊었는지.
막걸리 한 잔 하시고. 아,
다가가기조차 말을 걸 수조차 없어.
음,
나 홀로 밤을 지새우죠. 수백 번 말고 떠나가라.
진짜 맛있어요.
또 찾지 말고
음, 굿입니다. 굿.